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옛글 속 인생 수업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전의 지혜를 통해 인생의 깊은 통찰을 찾아 출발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겉으로는 점잖고 말투도 예의 바른데 막상 가까이 지내다 보면 속마음은 다르고 위선적인 사람들 말이죠. 반면 겉으로는 가벼워 보이지만 진심이 담긴 행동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군자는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함께 살펴볼 구절은 논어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논독시여 군자자호 색장자호. 이 구절의 내용은 진지함이 있으면 군자일까? 아니면 겉모습이 위험 있는 자일까? 라는 뜻입니다. 즉, 진정한 군자는 겉모습만 번듯한 사람이 아니라 그 마음이 진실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과연 공자는 어떤 의미에서 이런 말씀을 했을까요? 이 가르침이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옛날 중국 춘추전국 시대 진나라에는 도안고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굉장히 위엄 있고 품격 있는 모습을 유지하며 신하들에게도 엄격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의 의복은 항상 단정했고 말투도 점잖았으며 회의 때마다 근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고통에는 무관심했고 신하들의 직언을 귀찮아하며 듣기 싫은 말은 무시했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권위를 유지하는 데만 신경을 썼던 것이죠. 어느 날 한 신하가 도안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폐하, 군자는 외모가 아닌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백성을 진심으로 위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도안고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왕으로서 위엄을 갖추고 있다. 신하들과 백성들이 나를 두려워하는 것이 곧 다스림이다. 결국 그의 나라는 점점 무너져갔습니다. 백성들은 그를 존경하지 않았고 신하들조차 진심으로 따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반란에 의해 쫓겨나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색장, 즉 겉모습만 근엄했던 사람이었지 진정한 군자는 아니었습니다. 이처럼 외형적인 위엄보다 중요한 것은 내면의 진실함입니다. 오늘날에도 이 원리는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직장에서도 군자와 위선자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회의 때마다 점잖은 태도를 유지하고 무게 있는 목소리로 이야기하며 겉으로는 굉장히 신뢰감을 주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막상 일이 생기면 책임을 회피하고 팀원들의 공을 가로채며 위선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반면 겉으로는 가벼워 보이지만 책임감 있게 행동하고 팀원들을 챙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진정한 군자인 것이죠. 두 번째, SNS에서의 허울뿐인 위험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요즘 SNS를 보면 성공한 삶을 사는 듯한 사진과 멋진 글귀로 가득한 계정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들의 현실을 보면 허울뿐인 경우도 많죠. 중요한 것은 보여지는 모습이 아니라 실제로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입니다. 세 번째, 인간관계에서는 진정성이 최고의 덕목입니다. 누군가는 항상 진지한 척 대단한 사람인 척하지만 정작 어려운 순간에는 도와주지 않습니다. 반면 가벼운 농담을 자주 던지는 사람이라도 진심 어린 조언과 도움을 아끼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야말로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진정한 군자가 될 수 있을까요? 하나, 겉모습보다 행동을 중요하게 여겨야 하겠습니다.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지를 고민하기보다는 실제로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둘, 진정성을 갖춰야 하겠습니다. 진짜로 타인을 위하는 사람은 굳이 자신의 위엄을 강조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의 진심을 느끼게 됩니다. 셋, 남을 속이기보다 나 자신을 먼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진짜 군자는 스스로에게도 엄격합니다. 나 자신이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혹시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넷, 외형적 권위보다 신뢰를 쌓아야 하겠습니다. 권위는 겉으로 드러낸다고 생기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행동과 신뢰를 통해 자연스럽게 쌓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논어의 진지함이 있으면 군자일까 아니면 겉모습이 위엄 있는 자일까? 라는 질문을 통해 겉모습보다 내면의 진실성이 중요하다는 가르침을 배웠습니다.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남들에게 어떻게 보이는지가 아니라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입니다. 허울뿐인 위엄과 권위를 쫓기보다는 진짜 의미 있는 행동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군자의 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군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